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분들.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저는 이번 유로 이천이십 이탈리아가 우승한다고 생각합니다. 이탈리아 이번에 진짜 크게 한번 사고칩니다. 적어도 사 강 봅니다. 사 강. 장담은 못하는데 약간 크게 한번 사고칠 것 같은 느낌이 탁 오더라고요. 탁 와. 그냥 뭔가 뭔가 탁 왔어. 그리고 이렇게 또 영상을 찍은 이유가 이탈리아 국대를 응원하다 보니까 또 이런 이탈리아 국대에 대한 정보들, 그리고 스쿼드, 그리고 뭐 제 개인적인 생각 이런 것들을 또 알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고, 이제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이제 여러분들은 어떤 나라가 우승할 것 같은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탈리아 국가대표 월드컵에 출전 십팔 회, 우승 네 번, 삼십사 년도, 삼십팔 년도, 팔십이 년도, 공육 년도. 제가 그나마 아는 거는 공육 년도인데 실제로 보지는 못했고 이제 유튜브에서 뭐 이런 영상들로 많이 봤었죠. 저때 멤버가 엄청 사기였죠. 저때 멤버. 솔직히 지금 저 멤버였다? 바로 우승 확정입니다. 유로는 아홉 번 출전해서 우승은 한 번 했고 육십팔 년도에 한 번 했고, 피파 랭킹은 현재 칠 위, 라이벌 국가는 프랑스, 독일, 스페인, 최다 출전자는 잔루이지 부폰, 백칠십육 경기, 레전드 골키퍼죠. 최다 득점자는 루이지 리바라는 선수가 서른다섯 골로 최다 득점자에 등극이 됐습니다. 감독은 로베르토 만치니, 주장은 조르조 키알리니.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는 그림은 대표팀 마크인데 이제 나치오날레 이탈리아나 디 칼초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감독에 대해서 소개하자면 로베르토 만치니고 육십사 년 십일월 이십칠일생, 신장이 백칠십구 센티미터, 선수 시절 포지션은 공격수. 감독 스타일은 약간 수비적인 감독이에요. 이 선수, 이 감독님은 수비적인 감독님. 단단한 수비를 좀 좋아하고 이제 약간 선수들의 피지컬을 좀 강조하는 그런 감독님입니다. 이제 감독으로 있었던 팀은 라치오, 인터밀란, 맨시티, 뭐 제니트 이런 유명한 팀들 많이 맡았고, 이제 이탈리아 대표팀은 십팔 년도부터 이제 맡기 시작했고, 이 스쿼드를 소개하면 이제 골키퍼, 수비수, 미드필더, 공격수 순으로 이제 차근차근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살바토레 시리구, 팔십칠 년 일월 십이일생, 백팔십구 센티미터, 팔십오 킬로그램, 주발 오른발이고 장점이 피케이 선방을 잘하고 빌드업이 좋습니다. 빌드업. 발밑이 좋은 선수죠. 아마 십육 강부터는 이제 승부차기가 있으니까 승부차기 가면 아마 시리구도 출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이탈리아의 이선발이거든요, 이 선수가.
다음은 잔루이지 돈나룸마, 구십구 년 이월 이십오일생, 백구십육 센티미터 구십사 킬로그램, 주발 오른발이고 장점이 반응 속도랑 캐치가 좋아요. 이 선수가 슛으로 오면 캐치하는 능력이 뛰어나서 그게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캐치를 못하고 막 쳐내거나 이래버리면 세컨 볼에서 또 위험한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캐치 능력이 엄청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이 선수가 이제 부폰의 뒤를 이어서 이탈리아 이제 향후 한 십 년간 이제 골키퍼 수문장을 할 친구입니다. 이 친구, 이 친구가 저보다 나이 어리거든요. 일단 반말해야 됩니다. 이 친구, 이 친구한테는. 아, 그리고 이 친구가 요즘 인기가 많더라고요. 이 친구 아마 P자로 시작하는 팀으로 갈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확정은 아니어서. 그 다음은 알렉스 메레트, 구십칠 년 삼월 이십이일생, 백구십 센티미터, 이제 주발 왼발이고 이제 삼선발. 그 다음 장점은 긴팔로 잘 막는다고 합니다. 어, 네, 그렇고요. 그 다음 수비수 조반니 디 로렌초, 구십삼 년 팔월 사일생, 백팔십이 센티미터 팔십삼 킬로그램, 라이트백이고 주발 오른발이고 장점이 멀티플레이어, 뭐 윙도 되고 뭐 센터백도 되고 뭐 미드필더도 됐다가 뭐 이제 주 포지션은 라이트백이니까 라이트백도 되고 이제 약간 멀티적으로 좋은 선수죠. 그 다음이 키엘리니, 이제 이탈리아의 주장, 아까 설명했듯이 이탈리아의 주장이고 팔십사 년 팔월 십사일생, 나이가 많아요. 근데 이, 이 선수가. 근데 그래도 이제 젊은 선수들 밀어내고 이탈리아의 주전 수비수라는 거. 포지션은 센터백이고 주발 왼발, 장점이 맨투맨 마크가 좋고 안정적인 수비. 완전 좋은 선수, 엄청 잘하죠. 그 다음은 레오나르도 스피나촐라. 이 선수가 일 차 이제 개막전에 엠브이피로 뽑혔던 선수, 터키전에. 구십삼 년 삼월 이십오일생, 백팔십육 센티미터 칠십오 킬로그램, 포지션 레프트백이고 주발은 오른발이지만 이제 양발을 잘 쓰는 선수고, 장점이 드리블 좋고 피지컬도 되고 오버래핑도 좋은 선수, 공격적인 부분도 좋다는 거죠. 그 다음은 그 에메르송 팔미에리인데 구십사 년 팔월 삼일생이고 백칠십육 센티미터 칠십구 킬로그램, 레프트백이고 주발 왼발, 장점이 스피드가 좋고 드리블이 좋다는 좋은 선수입니다. 이 선수가 또 그 마르코스 알론소라는 이제 소속팀의 첼시의 마르코스 알론소를 좀 밀어내고 주전으로 간 선수라고 알고 있긴 한데 확실한 거, 확실하지는, 확실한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은 프란체스코 아체르비, 팔십팔 년 이월 십일생이고 백구십이 센티미터 팔십팔 킬로그램, 포지션 센터백, 주발 왼발, 장점 제공권이 좋고 큰 키를 이용한 제공권이 좋고 이 선수도 발밑이 좋은 선수, 빌드업이 좋은, 빌드업이 좋은 선수.
또 다음은 레오나르도 보누치, 이제 키엘리니의 이제 영혼의 파트너죠. 이제 이 선수도 나이가 많아요. 팔십칠 년 오월 일일생, 만으로 서른네 살. 둘이가 나이가 많은데 둘이가 주전이야. 둘이가 주전. 그러니까 얼마나 잘하면 주전이겠습니까? 이제 백구십 센티미터 팔십오 킬로그램고 센터백이고 주발 오른발, 장점이 빌드업 패스가 좋은 선수. 이 선수도 약간 발밑이 좀 좋은 선수고 수비적력도 엄청 좋고요. 그 다음은 알레산드로 바스토니, 구십구 년 사월 십삼일. 이 친구 백구십일 센티미터고 팔십오 킬로그램, 센터백이고 주발 왼발. 그 다음 이 친구도 이제 전개랑 판단력이 좀 좋은 선수. 그 다음은 이제 마, 마지막은 아니고 마지막 전 선수 알레산드로 플로렌치. 저는 이 선수 엄청 좋아합니다. 구십일 년 삼월 십일일생이고 칠십, 백칠십삼 센티미터, 육십육 킬로그램, 라이트백, 윙어도 되고 주발은 오른발이고 장점이 또 지능적이고 이제 이 선수도 멀티플레이어가 되는 선수. 이 선수 에이에스 로마 시절에서 몇 번 봐서 엄청 좋아하는 선수거든요. 또 이 선수도 또 이탈리아의 또 주전이고. 나 마지막 수비수는 하파유 톨로이, 구십 년생 십일월 십일일에 태어났고 백팔십오 센티미터 칠십오 킬로그램, 라이트백 센터백도 되고 주발 오른발이고 장점이 빌드업도 좋고 이제 볼 차단 능력이 좋고 또 스피드도 빠른 선수. 이제 그래서 윙백도 약간 기용이 되는 선수. 그 다음 미드필더. 하, 저는 이 선수 보고 저 솔직히 빠진 것도 있습니다. 이 선수 마누엘 로카텔리. 저 이 선수 이번에 처음 봤거든요. 솔직히 팀이 그렇게 유명한 팀이 아니다 보니까 사수올로 칼초 그렇게 유명한 팀이 아니니까 저 처음 봤는데, 와, 그냥 약간 중원의 지배자, 약간 피를로 같은 느낌. 구십팔 년 일월 팔일생이고 백팔십육 센티미터 칠십오 킬로그램, 포지션도 또, 또 약간 피를로 그 레전드 선수의 또 포지션이에요. 중앙 미드필더, 주발 오른발이고 장점이 육각형 미드필더, 수비도 되고 공격도 되는 선수입니다. 와, 이 선수 엄청 좋아. 이 선수 이 선수 내가 봤을 때 좀 큰 물에서 좀 놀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그 다음은 마르코 베라티, 유명한 선수죠. 구십이 년 십일월 오일생, 키는 좀 작아요. 백육십오 센티미터 육십 킬로그램. 이제 포지션 중앙 미드필더고 주발 오른발에 장점이 이 선수가 패스 능력도 좋고 탈압박이 엄청 좋은 선수. 탈압박이 이제 그 쫓겨내가지고 막, 막 왔다 갔다 막 탈압박이 좋은 선수거든요. 이 선수가 피에스지에 뛰고 있고, 피에스지에서도 주, 그거 주전, 소속팀에서도 주전이고. 그 다음이 펠레그리니, 유명한 선수죠. 요즘, 요즘도 인기 있는 선수고, 구십육 년 유월 십구일생이고 백팔십육 센티미터, 키도 큽니다. 칠십칠 킬로그램, 포지션 공격형 미드필더고, 주발 오른발에 피지컬 좋고 슈팅 능력 좋고. 근데 이 선수가 또 제가 토트넘 팀을 저 좋아하는데 토트넘에서 뭐 영입하고 싶다 이런 소리가 나오더라고요. 일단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일단 감독이나 빨리 영입하세요. 네, 다음 선수는 조르지뉴. 이 선수 또 첼시 챔스 우승의 주역이죠. 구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생, 백팔십 센티미터 육십 킬로그램. 포지션은 수비형 미드필더고 주발 오른발에 장점이 수비 능력이 엄청 좋은 미드필더입니다. 수비 능력. 이게 뭐냐면 포백 바로 위에 딱 위치하면서 이제 수비한테 가기 전에 좀 막 끊어주고 수비적 이제 커버도 해주고, 이게 엄청 좋은 선수죠. 그리고 챔스 우승할 때도 이제 옆에 파트너 깡테랑 같이 약간 수비 커버하면서 탁 중원에 약간 지배자. 다음 선수는 스테파노 센시, 구십오 년 팔월 오일생, 백육십팔 센티미터 칠십 킬로그램, 포지션 수비형 미드필더고 주발 오른발, 장점이 시야가 좋답니다. 뭐 양쪽으로 뭐 찔러주는 패스나 뭐 이렇게 시야가 좋으니까 뭐 미드필더에서는 좋은 능력치죠. 그 다음에 또, 아, 이 선수 페데리코 키에사, 구십칠 년 시월 이십오일생, 백칠십오 센티미터 칠십일 킬로그램, 공격형 미드필더 되고 윙어도 되는 선수. 주발 오른발에 장점이 돌파 능력이 좋고 활동량이 좋고. 이 선수가 제가 유벤투스 경기도 많이 봤는데 이번 시즌에 활동량이 진짜 좋고, 그리고 사이드에서 이제 페널티 박스 안으로 침투한 다음에 이제 약간 다리 사이로 골 넣고 약간 그런 골 많이 넣더라고요. 약간 뭐 각도가 좀 좋은, 이제 골키퍼가 좀 막기 힘든 각도 이런 쪽으로 골을 많이 선수, 많이 넣는 선수. 침투도 좋고. 그래서 이 선수도 나이가 어리니까 좀 큰 물에서 놀 것 같은 느낌이 싹 듭니다. 그 다음은 브라이안 크리스탄테, 구십오 년 삼월 삼일생, 키가 크네요. 백팔십육 센티미터 팔십 킬로그램. 포지션도 센터백도 되고 이제 가끔씩 센터백도 쓰고, 그 다음에 주 포지션은 수비형 미드필더. 주발은 오른발이고 장점이 피지컬이 좋고 활동량 좋고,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면서도 득점력도 갖춘 선수. 예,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선수도. 그 다음이 니콜로 바렐라. 이번에 이탈리아의 그거 삼, 약간 중앙의 삼 대장이죠. 바렐라, 조르지뉴, 그 다음에 로카텔리. 구십칠 년 이월 칠일생이고 신장이, 신장은 좀 키가 작아요. 칠십이 센티미터 칠십 킬로그램. 포지션 중앙 미드필더고 주발 오른발. 장점이 또 미친 활동량이랑 킥력이 좋습니다. 이 선수가 킥력. 이 선수한테 잘못 걸리면 그냥 골키퍼 뒤고요 그냥.
네, 골키퍼 죽고, 그 다음에 이제 페데리코 베르나르데스키. 이 선수 이름이 엄청 멋있는 선수죠. 베르나르데스키. 구십사 년 오, 베르나르데스키. 오, 입에 착 붙네요. 구십사 년 이월 십육일생이고 백팔십오 센티미터 팔십 킬로그램. 이제 윙어도 되고 공격형 미드필더도 되고, 그 다음에 왼발이 엄청 무서운 선수입니다. 왼발. 왼발 원투를, 왼발 원투이긴 한데 왼발이 엄청 좋은 선수고, 한번 걸리면 그냥 죽고, 장점이 센스가 좋고 또 돌파력도 좋고 또 오버래핑도 좋고. 이 선수가 예전에 아마 수비수로도 한번 뛰었으니까 뭐 이렇게 오버래핑이 뭐 적혀져 있네요. 그 다음에 공격수로 넘어가면 안드레아 벨로티, 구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생, 백팔십오 센티미터 팔십 킬로그램, 포지션 스트라이커고 주발은 양발을 또 잘 쓰고, 장점은 볼 경합이 좋고, 이제 수비수랑 막 부딪히면서 볼 경합이 좋고, 이제 피지컬이 좋은 선수. 그 다음은 로렌초 인시네, 이제 나폴리 레전드죠. 구십일 년 유월 사일생, 백육십삼 센티미터, 키도 엄청 작아요. 완전 땅꼬마. 오십구 킬로그램, 이제 포지션은 윙어고 주발 오른발에 장점이 민첩함이랑 순간 스피드. 이제 수비수들 약간 막 이게 쫓겨나고 이러니까 엄청 빠르죠. 민첩하고. 그래서 칵 하면 그냥 다, 다 제끼봅니다. 그 다음이 도메니코 베라르디. 이 선수는 제가 또 개인적으로 또 좋아하는 선수고, 또, 또 왼발을, 왼발이 엄청 아름다운 선수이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선수. 구십사 년 팔월 일일생이고 신장이 백팔십삼 센티미터, 칠십이 킬로그램, 포지션이 윙어고 이제 세컨드 스트라이, 스트라이커도 보고 이제 주발 왼발. 장점이 왼발 킥력. 이 선수도 왼발에 잘못 걸리면 그냥 골키퍼 죽습니다. 그냥. 그 다음에 플레이 메이커. 이 선수 약간 플레이 메이커 형식으로 뛰는 선수고, 그 다음이 치로 임모빌레. 그, 그, 그 녀석, 그 삐삐두, 그 밀어내고 득, 득점왕까지 한 선수죠. 구십 년 이월 이십일생. 근데 솔직히 구십 년생 서른한 살인데 얼굴은 한 사, 사십 대, 예, 여기까지 하고, 여기까지 하고, 백팔십오 센티미터 팔십오 킬로그램, 포지션 스트라이커고 주발 오른발. 장점이 골 결정력이 엄청 좋은 선수예요. 그러니까 골을 또 많이 넣겠죠. 그다음 피케이가 엄청 정확한 선수고, 이제 주전 공격수로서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공격수는 자코모 라스파도리, 이천 년생이고, 어, 여기서 제일 막내네요. 이월 십팔일 날 태어났고, 그 다음에 칠십이 센티미터, 키는 좀 작아요. 육십구 킬로그램. 그 다음 포지션 스트라이커도 되고 윙어도 되고, 주발은 이제 양발을 또 잘 쓰고, 장점이 또 활동량도 좋고, 이제 공간 창출해서 뭐 또 침투나 이런 면에서 또 좋은 모습을 보인 선수입니다.
다음은 이탈리아가 왜 우승 후보인가? 이탈리아는 최근 유로 조별 예선에서 삼 전 삼 승으로 십육 강에 진출했어요. 힘, 근데 이게 힘들게 승리를 따낸 것이 아니라 일 차전 터키 상대로 삼 대 영, 이 차전 스위스 상대로 삼 대 영, 삼 차전 웨일스 상대로 일 대 영 승리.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실점이 없는 거지. 실점이 한 골도 먹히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중요해. 이게. 그래서 약간 탄탄한 수비적인 게 좋은 것 같고, 이게 약간 이제 감독의 또 능력이 있겠죠. 감독님이 약간 아까 감독 설명할 때 나왔듯이 감독님이 약간 특징이 수비적인 축구를 좀 좋아하고 피지컬도 좀 좋은, 좋은 선수를 많이 쓰니까. 그 다음에 이 세 경기의 승리로 최근 A매치 삼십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갔답니다. 삼십 전 이십오 승 오 무 영 패. 영 패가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이십칠 일 C조 이 위와 이 등이랑 팔 강행을 결정하는데 상대는 오스트리아가 될 것 같고, 일단 무난한 승리가 예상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무난한 승리가 예상되고, 하지만 팔 강 이후로는 벨기에, 프랑스, 잉글랜드 중 한 팀은 무조건 만나, 만나고, 이제 뭐 제일 베스트는 뭐 이렇게 적어놨는데 일단 한번 이걸, 이걸 한번 볼게요. 여기서 또 이게 이십, 유월 이십삼 일 기준인데 좀, 좀 바뀌긴 했네요. 와, 벨기에, 포르투갈이네. 이러면 좀, 좀 빡세긴 한데 여기 잉글랜드가 저 밑으로 내려갔네. 와, 여기도 빅, 빅매치네. 빅매치가 두 개 생겼네. 벨기에, 포르투갈, 잉글랜드, 독일. 또 어쨌든 이렇게 됐고, 이탈리아는 이쪽에 있고, 아마 오스트리아는 무조건 이긴데 아마 여기서 팔 강부터는 좀 엄청 빡세지는 걸로 보입니다. 여기서 또 뭐, 뭐 프랑스, 프랑스 올라올 것 같고, 음, 좀 빡세긴 하네요. 근데 근데 빡세도 이번에 사고 한번 제대로 칩니다, 이탈리아가. 그래서 최소 사 강은 갑니다. 최소. 여기서 이 두 팀 이긴다는 거죠. 그럼 올라와도, 누가 올라와도. 어쨌든 이렇게 됐고, 이렇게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일단 첫 경기 이제 약간 전체적인 약간 흐름을 보면 이제 삼 대 영으로 이겼고, 여기 보면 아까 점유율이 좋죠. 점유율. 점유율 축구를 하면서 슈팅도 엄청 많이 때리고, 그다음에 교체도 엄청 좋습니다. 교체도. 교체를 또 많이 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스위스 이것도 삼 대 영. 여기서 뭐 점유율은 비슷비슷한데 그래도 골 결정력을 살려서, 아, 이때 로카텔리, 이때 로카텔리가 크, 엄청 지렸죠. 또 첫 번째 골이 베라디가 이렇게 침투, 여기까지 침투하면서 cutback을 딱 줘서 로카텔리가 여기 중앙에서 바로 cutback 받아서 이제 슛 마무리했고, 두 번째 골이 여기서 왼발로 탁 여기 골대. 그럼 골키퍼 그냥 뭐 못 막지. 그냥 엄청 정교하게 때렸어요. 어.
그리고 임모빌레가 또 마무리했고, 그 다음이 이제 웨일스. 이 판은 좀 아쉽긴 한데 점유율도 좋았고 슈팅도 엄청 많이 때렸지만 약간 이제 웨일스도 좀 뭐 많이 막히면서 좋은 기회 많이 놓치고 이때 또 퇴장도 당했는데 일 대 영으로 좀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그래도 약간 압도했다 뭐 이런 걸 볼 수 있고, 이제 세 경기 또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하자면 이제 첫 번째 공격 시 이제 사이드에 있는 선수들이 이제 돌파나 드리블이나 오버래핑 엄청 좋아요. 스피나촐라, 뭐 디 로렌초, 뭐 인시녜, 베라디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엄청 좋고, 두 번째 또 중앙이 정말 정말 좋고 중앙이 엄청 좋아요. 중앙이 또 호흡도 잘 맞고 바렐라, 조르지뉴, 로카텔리 이 삼 대장, 이 삼 대장이 엄청 잘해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수비가 탄탄해요. 수비가 탄탄해요 엄청. 약간 또 말씀드린데 또 감독의 전술이 잘 드러난 것 같고, 또 네 번째는 교체 멤버도 좋으니까 로테이션도 엄청 잘 돌아가고, 다섯 번째 점유율 축구라니까 상대방을 좀 압도할 수도 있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십육 강, 팔 강, 사 강 결승까지 아까, 아까 그냥 보셨다시피 십육 강 상대는 확정이거든요, 오스트리아로. 근데 그 다음이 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나 아마 좀 빡셀 것 같긴 한데 일단 십육 강에서 최대한 부상 없이 쉽게 이겨야 팔 강에서 준비를 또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십육 강에서 이제 로테이션을 또 돌리면서 이 주전 선수들 한 몇 명은 좀 쉬어주게 하고 이렇게 로테이션 돌리면서 쉽게 이기면 이제 팔 강에서 좀 더 쉽게 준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만약에 아까 벨기에 포르투갈로 된다. 그럼 그, 그 두 팀은 엄청 빡세게 하겠죠. 십육 강인데. 근데 이제 이탈리아는 이제 쉽게 이기면 그, 그 두 팀보다는 좀 준비를 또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왠지 사 강까지 간다 하면 제가 봤을 때 우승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 강까지 가, 간다 그러면 뭐 누가 오든 아마 그냥, 그냥 우승할 것 같습니다. 그냥 이탈리아 왠지 느낌이, 느낌이 탁 와요. 네, 요 이제 여기까지 영상은 마무리고, 또 많이 뭐 봐주실지는 모르겠지만 혹시나 또 보셨다면, 여기까지 또 보셨다면 여러분들은 또 누가 우승할 것 같은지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재밌게 봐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또 자료 수집은 또 네이버나 네이버 스포츠에서 받고, 또 나무위키도 또 이용을 했고, 네, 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